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쓸계모에서 새롭게 인사드리는 김해나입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계양의 모든 정책, 알쓸계모를 통해서 좋은 정보 많이 얻고 계신가요? 행불무득이라고 행함이 없으면 얻는 게 없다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시기에도 기회는 열려있기 마련인데요. 기회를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럼 엠씨 해나와 함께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알쓸계모 속으로 고고! 집에서 뒹굴뒹굴 괜히 눈치 보이는 분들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계양구가 준비한 따끈따끈한 일자리 정책을 만나보세요. 이번 정부의 화두가 질 좋은 일자리 창출인 거 잘 아시죠? 우리 계양구에서도 일자리 정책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지난 사월 일자리 관련 팀을 기존 한 개에서 두 개 팀으로 분리해서 일자리 업무를 강화했다는 사실! 올해 계양구는 팔천백사십오 명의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다양한 일자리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자리 취약계층인 노인과 여성, 청년, 장애인 등을 위한 일자리 발굴, 지역주민 고용 안정을 위한 구입구직 만남의 날 확대 운영, 주민 밀착형 취업 지원 서비스 제공을 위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및 찾아가는 일자리 희망버스 운영, 사회적 기업과 마을기업 육성 등을 통해서 일자리 인프라 구축과 맞춤형 취업 지원에 노력하고 있답니다. 우와, 일자리 정책이 정말 다양하네요. 감동! 특히 구 회에 걸쳐 진행된 맞춤형 구인구직 만남의 날에는 총 마흔네 개의 기업체가 참가해서 무려 삼백삼십이 명이 현장 채용되었네요. 박수! 그리고 오는 시월 이십오일에는 일자리와 복지, 서민금융 등의 상담과 지원을 한 곳에서 원스톱으로 진행하는 인천 북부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가 개소 예정인데요. 바로 이곳에 우리 구청 일자리 종합지원센터와 계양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인력, 주민복지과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이 상주하면서 중앙, 지방, 민간 협업을 통해서 일자리 통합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진짜 한 곳에서 쏙 해결되네? 너무 좋다 이거. 또한 고용노동부의 일자리 창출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삼억 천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 성공기능 전문인력 양성사업 등 세 개 사업을 추진, 진행 중인데요.
저소득 실직자, 청년, 여성, 노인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공공부문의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생활 안정을 돕고 있습니다. 와, 꼼꼼해요. 계양구 일자리 정책 최고!
아유, 그 딸 하나 있는 게 왼수야 왼수. 집구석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가 알바나 좀 해봐.
내가 알아서 한다고! 하, 우울해. 엄마 눈치는 보이고 돈 없어서 외출은 못하고. 아, 뭐 할 일 없나? 찾아봐야겠다. 아, 청년 인턴 자리 있으면 좋은데. 아, 구청에서 하는 청년 인턴 사업은? 아씨, 마감됐네. 좀 일찍 알아볼걸. 내년 상반기에는 꼭 챙겨서 지원해야지. 아, 또 뭔가 없으려나? 어? 어린이 하굣길 길동무 사업? 하루 네 시간씩 학교 근처 어린 학생들을 지켜주면서 월 육십오만 원을 받는다고? 야, 이런 깜찍한 정책도 다 있네. 엄마, 나 일자리 구했어. 아, 맞다. 구청에서 우산수리 사업도 하고 있다니까 내가 고쳐갖고 올게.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아, 나 이거 내보내면 안 될 것 같은데? 꼭꼭 숨어라. 일자리 정책 보일라. 취업하기 어려운 요즘이지만 구에서 시행하는 일자리 정책을 한 번씩 잘 살펴보면 자신에게 딱 맞는 행운의 기회들이 숨어 있을지도 몰라요. 계양구청 홈페이지에 자주자주 놀러오세요. 계양행복 생활독립! 알쓸계모가 앞으로 좀 더 꼼꼼하게 새로운 정책을 알려줄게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계양의 모든 정책, 알쓸계모에서 계양구민 여러분의 행복을 찾아가세요.